반갑습니다, 여러분. 투잡스입니다. 오늘 이 이동의 자유로 5행시 참석해 주신 분들 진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총 지금 집계가 되는 게 22분에서 23분이 선정을 해주셔서 어쩔 수 없이 13분을 뽑는데 너무나도 힘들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심사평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제가 실은 진짜 이렇게 그 논술 심사는 되게 많이 했었었는데 아, 참 이렇게 1, 2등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던 적이 참 드물지 않았었는데.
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렇죠.
그래서 아시잖아요. 제가 얼마나 고민 많이 했었는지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래서 진짜 다른 분들 참여해 주셔서 참 감사한데 다들 못 들어 죄송하고 정말 참 1등 하신 분, 그 다음 2등 하신 분들 참 축하드리고 아깝게 3등 하신 분들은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제가 만들겠습니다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음에도 또 많이 참가해 주세요.
아이고, 예.
감사합니다. 네.
예, 여러분, 그 22분이 응모를 해주셨는데 13분만 드릴 수밖에 없는 점 너무나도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그 대신에 지금 투잡스 500명 이벤트로 또 똑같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때 그 이제 응모하셨던 분들 중에서 상품을 못 받으셨던 분들은 다 드릴 수는 없고, 왜냐면 그것도 6분밖에 못 드리니까 최대한 그 신경을 쓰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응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